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선용사 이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보실 겁니다. 오늘 sk이터닉스 장중에 무려 십사 퍼센트나 급등해주면서 좋은 기사가 또 떴습니다. 어떤 기사? 맞아요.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sk이터닉스 주가가 어떤 거에 영향, 연관이 있다? 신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자, 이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소통방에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통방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우리 sk이터닉스 지속적으로 상승 주고 있는데 홀딩 또 홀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십이 퍼센트까지 지금 뭐다? 치솟은 우리 sk이터닉스 팔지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만 원 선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일 차 매수는 여러분 가짜일 확률이 높지만 이때 기준봉 섰고요. 다음날 빠지지 않고 주가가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양봉 나올 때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 타점을 잡았죠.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구간 정확하게 이만 원 선 돌파할 곳입니다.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만 원 선 하락할 때는 전량 손절을 했지만 다시 지켜보다가 다시 매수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뿐만 아니라 제 영상 보시면요, 오천팔백 분에게 어, 우리 어저께 열네 시간 전에 삼백육십 분에게 어, 마지막 매수 기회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sk이터닉스 패시브 자금 들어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틀 전에는 양봉 출현 구십구 퍼센트인 확률, 어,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음, 이에스에스 놀라운 소식 또 터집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오 일 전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여기서 모아가신 분들은 오늘 큰 수익 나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하게 영상 킨 거는 뭐다? 여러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홀딩 또 홀딩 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영상 급하게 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 정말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그걸 만드셨으면 좋겠는데, sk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그리고 신재생에너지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도 제가 영상, 어, 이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엘에스그룹의 가장 좋은 기사가 떴는데 에이아이 전력 수요 폭증에 이, 이 전력 인프라가 이티에프를 상장을 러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미국의 전력망 노후화에 따라서 우리 국내의 에이아이 관련 전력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전력 관련주들 중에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왜? 신재생에너지와 같이 물려있기 때문이다. 신재생에너지는 왜요? 맞아요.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신재생에너지밖에 이제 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빠르게 체크를 좀 해드렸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기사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원전 수주, 이게 왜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의 또 엄청난 수익, 어, 수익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맞습니다.
원전은요, 이제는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라고요. 이게 여러분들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원전이 올라가도 전력이 올라가도 에스케이이터닉스의 좋은 흐름 나올 수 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자, 제가 여러분들께 엘에스머티리얼즈, sk이터닉스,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기업들이 왜 다시 한번 급등할 수밖에 없는 게 뭐다? 또 테슬라가 급등을 했기 때문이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우리 포스코 디엑스, sk이터닉스, 엘에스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 같이 잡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뭐예요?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이에요. 어, 이런 기업들이 어, 우리 테슬라 같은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 금리 인하가 확정될 때는 엄청난 상승을 기대감에 상승한 주가이기 때문에 미리 올라가요. 어, 미리 올라갈 때 여러분들 뭐다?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들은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차전지 전기차 기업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이만 원 선에서 매집을 뚫어줄 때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만 원 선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는데 이 슈팅 구간에서 얼마나 터지고 있어요 지금? 음, 무려 어, 지금 사백이십억이 터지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자, 이 기준봉이 섰습니다. 그렇죠? 이 기준봉이 섰기 때문에 칠월 십일 날 수요일 우리 오늘 사백삼십억이나 터지는 이 기준봉이 섰기 때문에 이젠 이 기준봉을 가지고 여러분들 물량을 어디까지 매수하면 되겠다? 그렇죠. 똑같이 이만 원 선까지 닿을 때까지 매수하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요. 지금 실질적으로 큰 물량들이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 여러분 다시 한번 엄청난 큰 물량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큰 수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에스케이이터닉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와 재무적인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에 대한 특급 수혜가 이렇게 기대됩니다 라고 하는 기사 또 터져 나오면 다시 한번 이십일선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음, 매도하지 마시고 오히려 눌린 구간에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우리 삼각수렴을 정확하게 돌파하는 흔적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기준봉 잡고 중간선이 이만 선이 이제 더 의미 있어졌고요. 여기까지 조정받을 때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노려서 어때요? 추세 상승을 노려서 어디까지 보라볼 수 있다? 맞아요. 내려간 폭의 이분의 일 지점 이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당연한 상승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크게 조정받으면서 이만 원 선에서 다시 한번 크게 조정받으면서 뭐다? 어, 어디까지? 전고점까지 노릴 수 있는 게 바로 에스케이이터닉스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기, 어, 긴장하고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바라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재무적인 악재가 없기 때문에.
재료, 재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뭐다? 기술적인 분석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 이 기술적인 분석은 뭐다? 빠른 실시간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아직도 에스케이이터닉스의 목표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 어, 대응할지 모르겠습니다. 자신만의 기준점 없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어디가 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닙니다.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과 책임감 가지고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을 챙겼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 시초가 급등 예상 종목 대원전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전기 관련주들을 원전 관련주들이 더블 수혜를 받는 기업이 또 이런 종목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오전에 어, 오늘 테마 오전 수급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전력, 미용, 바이오 테마 주목하세요. 오늘 에이치엘비 또 엄청난 급등했죠. 엘에스 에코에너지 또 급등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칠십팔 퍼센트로 급등했고요. 우리기술 한전산업의 뭐다 대원전선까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모든 종목도 다 급등을 했죠. 자, 이렇게 시초가 급등 예상 종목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종목 던져주고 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을 했거든요. 대원전선 일 차 매도 몇 번, 몇 분 만에 삼 분 만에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챙겼고요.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 내역 보시게 되면, 어, 칠월 팔일 월요일에 바이넥스로 오 퍼센트 수익, 그죠? 어저께 두산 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수익, 오늘 대원전선 삼 퍼센트 수익으로 지금 삼 일 만에 십일 퍼센트 수익을 단타로도 챙겼고요. 이렇게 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잡아가는 소통방 여러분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제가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매매 내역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자마자 어떻게 됐다? 어, 수익 구간 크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혜택 누릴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으실 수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네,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과 함께 어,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제가 칠월달 히든 종목도 준비해드렸거든요. 칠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인데 이 종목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일 분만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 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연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네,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